We need to locate a bomb. 10 seconds to insertion. Insertion in 5 seconds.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잠시만요. 밴딧 트리 갈 것 같은데?
Bomb has been located.
밴딧 트리 간다. 밴딧의 카이드거든요?
오, 씨. 어? 얘가 죽었다, 이거.
불 까졌다. 나이스.
밴드 죽었다.
아, 카이드구나. Oh my god, 없는데, EMP. 안 열을 것 같은데?
아니, 씨.
넘겨.
이거 차고 가줘야 되는데.
에바 지른다, 그치. 차고 드론이 가능합니까?
이거 발이 쳐져 있어서 차고 droning 안 되고. 어때? 아, 안 되면 안 되면. 현금 문 앞에 하나. 이거 질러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발이 쳐져 있어서.
질러볼래요?
이거 뺑 까고 질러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나오는 거 봐줄게요, 그냥. 치포. 빠졌고.
아, 질렀다. 짤, 짤, 짤. 지른 거 짤.
Online and active.
동계 하나, 동계, 동계, 동계.
공개 제가 볼게.
동계 하나. 동계 마에. 현금 나오는 거 볼게요. 동계 좀 봐줘요.
오케이. 저 차고에서 보는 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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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 질렀다.
One OpFor remaining.
짤, 나이스.
자.
라스트 현금일 듯? 현금 아니면 차고 도는 거 주시면 1층. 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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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금.
현금이다.
현금 카이드. 나오는 거만 볼게요.
하긴.
서버상 잘렸다, 우리.
나이스.
OpFor eliminated.
아, 점수 뜨는 게 어색해. Hi.
10 seconds left.
Why do it yourself when
5 seconds and counting. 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 OpFor has a defuser.
사무실이다.
멀리 시래기 하나.
<gasps> 블루인. 와.
좆됐다. 격자 에코캠 땡겨야겠는데?
アッシュ30ぐらい。アッシュロビ、エスカイ上がるかも。エスカイ上がる。
로백에 나오노.
エスカイ上ピークしてるずっと。
が前スイッチ。
222。突き上げしようとしてる。
펜트 레펠 하나, 그치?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Be advised, OpFor has located a bomb.
화장실 락. 화장실 벅. 펜트 레펠도 있어요, 화장실. 왼쪽 레펠. 오른쪽. 영감 들어온다.
階段上。
소파 하나.
ナイス。階段上まだいる。L 字の方行った。
劇場入った、劇場入った。
ナイス、ラスト。
아,
Last
ナイス、ナイス、ナイス。
소파, 소파.
劇場劇場。
operator standing.
영감인, 영감인, 영감인.
エコードローンあるよ、エコードローン。急いで急いで急いで。中身、ハンドガン急いで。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ナイス。
Hostiles eliminated.
뭔가 일본어로 브리핑을 하긴 하는데 <laughs> 뭘 하는지 모르겠어. 좋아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재현님 말이 옳아요. 왜냐면 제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 신경 안 쓰고 차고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맞아요.
벌써 들어왔는데 어디?
그냥 맞고 다녀 쟤는.
노마드.
저거 버리세요. 제 카이드 heal해줄 생각 안 하시.
쟤 갇힌 건가요?
네?
갇힌 것 같은데?
이미 서버실 먹혔어요. 서버실.
예.
You have been identified.
자칼 추적 닭이에요.
왜 트위치를 안 할까 얘네들은?
Fuck you, okay?
<laughs> 저 카이드 누워있어서 전혀 안 맞아. 얘네 A 사이트 해치 또 열어요.
중계 하나 들어와요. 중계.
중계 못 봐줘요.
약간.
중계 모찌가 보는 중. 중계 모찌가 보는 중. 지금 이제 그 블루복도 열려요. 블루복도. 아니다, 서버 해치 지금 열었. A 사이트 지금 열렸네. 쟤네 이거 부셨어요. 카이드 부셨어요.
Nice.
못 빠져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Op 4 eliminated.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
Mission successful. You located a bomb.
Legion, Jäger.
이제야 말씀이 나오네.
이제야 말을 하는구나. 또 들어왔어.
아 진짜. 아 spawn 위치 안 바꿔서 이렇게 꼬여야 되나?
도망쳐.
아, 나 이건 빼기 싫은데?
굳이 저렇게 올라가서 지하로 가는 거야?
인사이트 셋. 셋 들어왔어.
전화 걸어줄 수 있어요?
오케이.
Nice.
전화 굴렸어요. 안방 아무도 없고요. 전화 한 번 더?
되나요?
전화 한 번 더.
The defuser is no longer
전화 한 번 더.
와, 안쪽 가야 돼.
now secured. One op 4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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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쐈어요.
Nice.
Sorry sorry.
Op 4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Op 4 eliminated.
As blue as the ocean, you're as blue as the open sky. All these blues I can end. I was really hoping. Why don't you and I come together like we can change the weather tonight?